안녕하세요. 모두가 사는 교회 올리브교회 박종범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우리 모두 가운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아름다운 꽃과 같이 풍성하게 넘쳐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에스라 9장 8절에서 15절 말씀에 근거해서 에스라의 아름다운 뻔뻔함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의 은혜와 또 본인의 믿음의 결단으로 바벨론에서 돌아오지요. 수많은 사람들을 이끌고 돌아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준행하며 가르치기로 결심하고 성전에서 하나님의 말씀 재건 운동을 일으키려는 마음으로 오는 것이지요. 와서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이 통혼의 죄를 지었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결혼을 함부로 했고 그로 말미암아 거룩한 성도가 세상과 섞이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일 때문에 에스라가 아파하죠. 그래서 회개하기 시작하는 것이 어제 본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에스라가 하나님께서 고난 중에 베풀어 주셨던 은혜를 기억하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통탄한 마음으로, 아픈 마음으로 하나님께 회개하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로, 복음은 선포할 때 능력이 되고 감사는 고백할 때 영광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에스라가 고난 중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들을 고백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8절부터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잠시 동안 은혜를 베푸사 얼마를 남겨두어 피하게 하신 우리를 그 거룩한 처소에 박힌 못과 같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 눈을 밝히사 우리가 종노릇하는 중에서 조금 소생하게 하셨나이다. 비록 우리가 노예가 되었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그 종살이하는 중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바사 왕들 앞에서 우리가 불쌍히 여김을 입고 소생하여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게 하시며 그 무너진 것을 수리하게 하시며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우리에게 울타리를 주셨나이다. 에스라의 고백이 참 아름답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진노 중에도 긍휼을 잃지 않으셨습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는 그 와중에서도 하나님은 그들을 완전히 멸하지 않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것을 에스라가 하나하나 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떤 고백인가 구체적으로 보면 거룩한 처소에 박힌 못과 같이 되게 하셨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 성전에 박힌 못, 그 못은 성전과 떨어지지 않죠. 비록 하나님께 죄 많은 인생이고 부족한 인생인데 성전에 박힌 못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인쳐주시고 붙들어 주셨고 하나님과 함께 하게 하셨다, 이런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성전에 박힌 못과 같게 하신 것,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에스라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눈을 밝히사 소생하게 하셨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우상 숭배를 끊게 해주시고 많은 죄를 끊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다시 예배를 회복하고 기도를 회복하는 이런 소생하는 은혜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9절 상반절에 보니까 왕들에게 긍휼을 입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게 하시는 이 놀라운 은혜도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난 중에도 포로로 잡혀간 후에도 그들을 멸하지 않으시고 다시 성전을 짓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울타리를 쳐주셔서 보호해 주셨다라고 9절 하반절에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영혼의 울타리가 되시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우리 하나님께서요, 비록 부족하지만 범죄에서 포로로 끌려갔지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돌아오게 해주시고, 그리고 성전도 건축하게 해주시고, 그 성전에 박힌 못과 같이 되게 해주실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 주변에 있는 사많은 대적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울타리가 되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을 보호해 주신 것이죠. 에스라는 이렇게 아름다운 언어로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선포할 때 능력이 되고, 그리고 감사는 고백할 때 영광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던 은혜들을 감사로 고백할 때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에스라가 비록 이 고백을 할 당시에 에스라의 마음은 너무나도 아팠겠지만, 그러나 수많은 시간이 흐른 후대가 보기에 이 에스라의 고백은 너무나도 아름다운 사랑의 고백이고 너무나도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일로 인하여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고난에만 집중하지 마십시오. 내 아픔에만 집중하지 마시고요. 이 와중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가, 이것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나를 묵상하면 약해지고 남을 묵상하면 악해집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을 묵상하면은 강해지고 우리 주 예수님을 묵상하면은 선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고난 중에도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가 기억하면서 그 은혜를 하나하나 믿음으로 고백하십시오. 주변의 사람들에게 고백하시고 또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고백하시고 자신에게도 고백하십시오. 자녀들에게도 고백하십시오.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고백할 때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십니다. 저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고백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을 살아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은혜 중에 지은 죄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뻔뻔하게 회개해야 된다는 거예요. 회개는 뻔뻔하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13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의 악한 행실과 큰 죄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당하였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 죄악보다 형벌을 가볍게 하시고 이만큼 백성을 남겨주셨사오니 우리가 어찌 다시 주의 계명을 거역하고 이 가증한 백성들과 통혼하오리이까. 그리하면 주께서 어찌 우리를 멸하시고 남아 피할 자가 없도록 진노하시지 아니하리이까.
지금 에스라가 백성의 죄를 대신해서 백성의 죄를 자신의 죄로 간주하고 회개하죠. 우리 예수님께서 세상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를 지셨듯이 지금 에스라가 자기 백성들의 죄를 대신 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기도가 무엇입니까? 은혜 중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이렇게 살아남았는데 이 큰 은혜를 받고 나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저버렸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을 저버리고 통혼하였습니다. 우리가 불신 결혼하였습니다. 하고 에스라가 지금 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말로는 주일을 지키고 십일조를 한다고 하지만 삶의 자리에서 주님을 주님으로 인정하지 않고 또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지 않는 이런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삶의 자리에서 신앙을 저버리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영적으로 통혼하는 이런 느낌의 죄를 우리가 날마다 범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에스라는요, 그들을 죽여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지 않고 주님, 우리가 뻔뻔하지만 용서하여 주십시오, 이런 회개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께서 그렇게 기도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보좌에 앉아 계시면서 우리를 위해 지금도 기도하시는데 바로 이와 같이 기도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우리를 넘어뜨리는 것은 죄를 지어서가 아니라 회개하지 않아서입니다. 항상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죄 많은 곳에 은혜를 주시는데 그 은혜의 방편이 무엇입니까? 회개하는 자에게, 돌아오는 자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주신 겁니다. 은혜 중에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뻔뻔하게 다시 돌아와야 합니다. 그리고 뻔뻔하게라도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됩니다. 베드로의 뻔뻔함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을 정말 모든 사람들 앞에서 다 주를 떠날지라도 나는 주를 버리지 않겠습니다. 나는 주와 함께 죽는데도 가고 옥에도 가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했던 베드로가 곧 있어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어요. 그런데 주님이 그를 찾아오셔서 묻습니다. 베드로, 나 사랑하니? 그때 베드로가 뭐라 그래요? 뻔뻔하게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그 고백을 너무 기쁘게 받으시고 그리고 그를 목자로, 예루살렘 교회의 목자로 세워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뻔뻔하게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거예요. 뻔뻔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죄를 합리화해서는 절대 안 되고요. 하나님께 회개만 하면 또 죄를 지어도 되겠지, 이런 식의 생각들은 심판받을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약함과 우리의 부족함을 아시고 우리의 체질을 아시고 우리가 우리 진토뿐이고 먼지뿐임을 기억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개할지라도 또 죄를 지을 것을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돌아와라. 그래도 나에게 나와라. 100번 회개했지만 101번 회개해라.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형제가 70번씩 7번이라도 너에게 회개하면 용서해 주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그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고 뻔뻔하지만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해야겠습니다.
은혜를 받은 중에도 죄를 지었다라는 거. 이게 더 하나님 앞에 우리 양심이 괴롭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체까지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 앞에 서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뻔뻔할지라도 회개할 때 하나님은 오히려 기회를 주시고 회복을 주신다는 것 기억하시고 저와 우리 모두가 뻔뻔하게라도 회개하여 주님 앞에 돌아오시는 우리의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오늘 세 가지 말씀 전했어요. 첫째로는 복음은 선포할 때 능력이 되고 감사는 고백할 때 영광이 됩니다. 우리 주님께 받은 은혜, 고난 중에라도 고난에만 집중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고 감사를 고백하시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뻔뻔하더라도 회개하는 것이 옳습니다. 하나님 앞에 은혜 중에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우리는 뻔뻔하게라도 하나님께 돌아와서 회개할 때 주님은 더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로 어떤 일이 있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도망가지 말아야 합니다. 반드시 주님 앞에 있을 때 주님은 그를 기억하시고 붙들어 주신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항상 주님 앞에 계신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